모두가 미쳤다고 말했습니다. 쌀이 없어 아이들까지 굶는 게 일상이던 시절. 도시는 폐허였고 집은 무너졌으며 도로는 흔적조차 없었습니다. 가족이 흩어지고 삶의 의욕이 사라져 가던 그때 국가는 세상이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을 내립니다. 철을 녹이자. 그리고 고속도로를 깔자. 그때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전쟁의 상처가 아직도 피처럼 흐르고 아이들이 먹을 밥조차 없어 보리와 고구마로 연명하던 시절. 미국도 일본도 독일도 말렸습니다. 너희가 그걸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불가능하다. 이건 미친 짓이다. 하지만 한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불가능이란 말을 신앙처럼 부정하며 국민과 정부가 하나 되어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이야기는 반세기가 지난 지금 하버드의 교실에서 다시 들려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이콥 밀러입니다. 하버드 케네디 스쿨에서 국제정치경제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수강 신청을 하던 날, 저는 이 수업의 제목에 끌렸습니다. 국가 발전과 리더십의 상관관계, 세계의 부와 권력을 다루는 수업이라 생각했습니다. 중국, 미국, 인도, 유럽의 전략 경쟁, G7과 브릭스의 충돌, 자원과 패권의 대립 같은 이야기겠죠. 그런데 첫 수업 날, 리처드 콜먼 교수는 우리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뒤집어 버렸습니다. 오늘은 전쟁 이후 국가 재건의 실패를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는 칠판에 나라 이름을 하나씩 적었습니다. 베트남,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레바논, 북한. 그리고 조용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베트남은 미국을 상대로 승리했지만 전쟁이 끝난 후 내부 통합에 실패했습니다. 2년만 남았고 경제는 붕괴했죠. 이라크는 석유가 넘쳐났지만 정치는 완전히 실종되었습니다. 돈이 나라를 살리지 못했어요. 아프가니스탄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원조를 받은 나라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나라는 여전히 혼란 속에 있습니다. 레바논은 중동의 파리라 불릴 만큼 아름다웠지만 종교 갈등 하나로 공동체가 붕괴되었죠. 그리고 북한, 자존심만 남기고 세상과 스스로의 문을 닫았습니다. 교수의 목소리가 점점 낮아졌습니다. 칠판의 하단에 그는 마지막 단어를 썼습니다. 코리아. 그리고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해진 강의실 안에서 교수의 분필 소리만이 또렷이 들렸습니다. 전 세계가 불가능하다고 말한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는 지금 전 세계의 모델이 됐습니다. 그 순간 강의실의 모든 시선이 칠판에 쏠렸습니다. 코리아. 그 단어는 우리에게 생소했지만 교수의 눈빛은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이 나라의 이야기를 배울 겁니다. 절망의 끝에서 희망을 만든 나라. 가장 낮은 곳에서 세계를 가르치는 나라. 그 이름은 대한민국입니다. 처음엔 믿기 어려웠습니다. 한국이요? 전쟁의 상처로 뒤덮인 작고 가난한 나라였던 한국이. 하지만 교수는 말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다 듣고 나면 불가능이란 단어의 의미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제 머릿속에서 한국이라는 단어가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 수업, 교수님은 1953년에 한국을 보여주었습니다. 폐허 위에 세워진 천막, 무너진 다리와 초라한 시장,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굶주린 배를 움켜쥔 사진들. 이게 한국입니다. 전쟁이 끝난 직후의 모습이죠. 그 당시 1인당 국민소득 67달러, 필리핀은 200달러, 미얀마 128달러. 한국은 그들로부터 쌀과 의약품을 원조받던 나라였습니다. 심지어 에티오피아에서도 도움을 받았죠. 이 나라가 어떻게 지금의 한국이 되었을까요? 교수의 질문에 강의실은 숨죽인 듯 조용해졌습니다. 교수님은 다음 장면을 띄웠습니다. 포항제철 건설. 당시 한국은 철을 녹일 기술조차 없었습니다. 자동차, 조선소? 꿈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미국은 너무 위험하다. 일본은 작게 시작하라. 하지만 한국의 선택은 달랐습니다. 크게 시작하겠다. 미래의 길은 오늘 우리가 만든다. 그 결정을 내린 순간 전 세계는 한국을 미친 나라로 불렀습니다. 그러나 그 미친 결단은 10년 후 세계를 놀라게 할 씨앗이 되었습니다. 그럼 자금은 어떻게 마련했을까요? 교수는 칠판에 이렇게 썼습니다. 일본 청구권 자금 무상 3억 달러, 유상 2억 달러. 독일 차관 청구권 자금을 담보로 확보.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한국은 미래의 돈으로 현재를 세웠습니다. 그뿐 아니라 국민들의 자발적인 희생도 있었습니다. 혼식 운동, 새마을 운동, 국민저축 운동, 쌀밥 대신 보리밥을 먹고 시멘트를 받아 마을을 직접 고쳤으며 10원짜리 한 닢까지 모아 저축했습니다. 그들은 불평 대신 우리도 잘 살아보자고 말했습니다. 이건 정부가 강제로 시킨 게 아닙니다. 국민이 스스로 나선 겁니다. 교수의 목소리에는 감탄이 묻어 있었습니다. 한국은 정부와 국민이 같은 꿈을 꿨습니다. 그게 이 나라의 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장면, 경부고속도로 건설, 1968년 전국 자동차 수 28,000대, 그중 대부분은 군용 차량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서울과 부산을 잇는 428km의 고속도로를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건 도로가 아니라 나라의 혈관이다. 1970년 7월, 불과 2년 5개월 만에 완공된 경부고속도로. 그 길 위로 첫 차량이 달릴 때 한국은 이미 미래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포항제철은 1973년 완공되었습니다. 연간 103만 톤의 조강 생산. 이후 2기, 3기, 4기까지 확장되며 자동차, 조선, 전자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한국은 철강을 만들었고 그 철강으로 세계를 만들었습니다. 교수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산업화가 아닙니다. 국민이 함께 만든 신념의 산업입니다. 1970년대에 한국은 더 놀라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수출할 물건도 없던 나라가 수출 자유지역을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마산, 가발과 합판, 신발이 전부였던 나라가 우리는 세계로 나가야 한다고 선언했습니다. 공장을 먼저 짓고 외국 기업을 불러들였습니다. 여기서 만든 제품은 세금 없이 수출할 수 있습니다. 그 전략은 통했습니다. 일본, 미국, 유럽 기업이 몰려왔고 한국은 그 과정에서 기술을 배웠습니다. 처음엔 단순 조립이었지만 곧 스스로 설계하고 제작했습니다. 그 결과는 숫자로 증명됐습니다. 1962년 수출 5,500만 달러, 1977년 100억 달러 돌파, 15년 만에 200배 성장. 그건 단순한 경제 성장이 아니라 전 세계가 인정한 기적이었습니다. 교수는 말했다. 한국은 다른 나라들과 달랐습니다. 그들은 필요해진 뒤에 만들었지만 한국은 필요해지기 전에 준비했습니다. 그게 바로 미래를 선점한 전략이었습니다. 1988년 서울 올림픽. 전 세계가 한국을 새롭게 보았습니다. 한강의 기적. 그 표현이 처음 등장한 순간이었습니다. 베트남, 이라크, 레바논, 아프가니스탄 모두 전쟁을 겪었지만 한국만이 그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교수의 질문에 학생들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자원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교육의 힘이었죠. 한국은 전쟁 직후에도 초등교육을 의무화했고 1970년대엔 중학교, 1980년대엔 고등학교까지 확대했습니다. 문맹률은 세계 최저 수준이 되었죠. 공부가 곧 생존이던 시대였습니다. 교육은 사치가 아니라 생명의 끈이었어요. 그 후 한국은 세계로 나아갔습니다. OECD 가입, IT 혁신, 반도체 강국, K문화의 부상. 2009년 세계가 놀랐습니다. 한국이 원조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로 바뀌었다. OECD 개발원조위원회 가입. 그것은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뿐인 사건이었습니다. 이제 한국은 단순히 돈을 주지 않습니다. 기술을, 경험을, 희망을 나눕니다. 사막의 땅에는 한국의 스마트팜이 자라고 아프리카의 병원에는 한국 의사들이 서 있습니다. 디지털 행정 시스템, 인공지능 교육, 전자정부 모델, 모두 한국이 만든 미래의 선물입니다. 교수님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왜 한국만 가능했을까요? 그는 손가락으로 칠판을 두드리며 5가지를 썼습니다. 미래지향적 사고, 일관된 리더십, 국민의 자발적 참여, 교육에 대한 열정, 개방성. 이 5가지가 동시에 작동한 나라? 그건 오직 한국뿐입니다. 한국의 지도자들은 때로 독재자였지만 그들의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나라를 일으키는 것. 그리고 국민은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고통을 희망으로 바꾸는 법을 알았거든요. 교수는 덧붙였습니다. 이런 민족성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닙니다. 수천 년의 역사와 공동체 중심의 문화가 만든 유산이죠. 수업 마지막 날, 교수는 칠판에 하나의 문장을 썼습니다. 한국은 절망에서 희망을, 불가능에서 가능을 만든 나라다. 그 문장 아래 전 세계의 국기가 그려진 지도가 떠올랐습니다. 그 어느 나라보다 작지만 그 누구보다 강한 빛을 내는 나라, 대한민국. 그날 강의실을 나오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나라는 정말 대단하다. 차도 없던 나라가 고속도로를 깔았고 철을 녹일 줄도 몰랐던 나라가 제철소를 세웠으며 수출품 하나 없던 나라가 세계를 움직였습니다. 모두가 미쳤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미친 믿음이 지금 세계가 배우는 표준이 되었습니다. 그 나라의 이름은 대한민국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